신림동 소개하려고요. 여기 신림동 주민센터 앞에 왔습니다. 신림동은 신림 역세권의 혜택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지역인데요. 신림역 자체가 작년 기준으로 하루 이용객 수가 십사만 명입니다. 그 십사만 명의 이용객 수의 혜택을 받고 있는 지역이고요. 신림동은 가운데 신림로가 들어가 있고 남부순환로와 봉천로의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상업지와 준주거지와 일반 주거지가 골고루 분포해 있는데, 신림사거리 역세권으로 보면은 이제 쇼핑몰이라던가 아파트, 그리고 모텔이라던가 유흥업소, 위락시설이 즐비하게 있어서 밤새 불야성을 이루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그 문화의 거리이기도 하고, 전에 이제 문화의 거리라고 해서 젊은 층들을 유입하는데 요즘 최근에 많이 인구가 줄어서요. 최근에 관악구에서 작년 말부터 현재까지 어, 공사 십오억을 들여서 공사를 했는데요. 신림동 별빛거리라고 명명을 하면서 바꾸면서 저쪽 신림로에서부터 도림천까지 걷고 싶은 거리로 탈바꿈하면서 문화시설이라던가 상업시설을 유치하면서 도림천과 연계한 전시까지 그 젊은 층들을 유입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육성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면적이 전체 오십사 헥타르 정도 되고요. 여기 살고 있는 인구가 약 이만 천 명 정도 됩니다. 네, 신림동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일 층 상가주택 같은 거 많이 보이잖아요. 음식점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아무래도 신림동 자체가 상업지와 연계되어 있는 준주거지와 일반 주거지에 그 미쳐 있기 때문에 주택 유형, 주택 유형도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신림로에서, 신림역 사거리에서 남부순환로 주변으로는 상가 건물들이 많은데요. 르네상스라던가 태영아파트라던가 하는 주상복합 상가 건물도 있지만, 이제 아무래도 구상권이라기 구상권이다 보니까 오 층 미만의 그 근생 건물들이 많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쪽 안쪽은 준주거지입니다. 이쪽으로는 준주거지에는 어, 고시원이라던가 원룸형 오피스텔 이런 그 근린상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상가에 관심 있으신 분들, 원룸 투자 원하시는 분들, 오피스텔 투자 원하시는 분들은 신림동 관심 깊게 보시면 좋은데요. 신림동이 신림 역세권의 유흥지이기 때문에 가격이 만만치 않다는 것도 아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